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사일 선고 이공일구 다 이구구삼구삼 판결 사건명 근로자 지위 확인 등 청구의 소. 일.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제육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른 직접 고용 의무는 근로자 파견을 업으로 하는 자가 주체가 되어 행하는 근로자 파견의 경우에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근로자 파견을 업으로 하는 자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기준 및 이때 근로자 파견 행위의 반복, 계속성과 영업성은 원고용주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고유한 사업 목적을 가지고 독립적 기업 활동을 영위하는 계열회사 간 전출에 따른 근로관계를 근로자 파견 관계로 단정할 수 있는지 여부. 소극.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이하 파견법이라 한다. 제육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른 직접 고용 의무는 근로자 파견 사업을 하는 파견 사업주, 즉 근로자 파견을 업으로 하는 자가 주체가 되어 행하는 근로자 파견의 경우에 적용된다. 근로자 파견을 업으로 하는 자란 반복, 계속하여 영업으로 근로자 파견 행위를 하는 자를 말하고, 이에 해당하는지는 근로자 파견 행위의 반복, 계속성, 영업성 등의 유무와 원고용주의 사업 목적과 근로계약 체결의 목적, 근로자 파견의 목적과 규모, 횟수, 기간, 태양 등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사회 통념에 따라 판단하여야 할 것인 바, 위와 같은 반복, 계속성과 영업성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근로자 파견 행위를 한 자, 즉 원고용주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한다. 그런데 전출은 근로자가 원소속 기업과의 근로계약을 유지하면서 휴직, 파견, 사회근무, 사회파견 등의 형태로 원소속 기업에 대한 근로 제공 의무를 면하고 전출 후 기업의 지휘, 감독 아래 근로를 제공함으로써 근로 제공의 상대방이 변경되는 것으로서 근로자의 원소속 기업 복귀가 예정되어 있는 것이 일반적이다. 특히 고유한 사업 목적을 가지고 독립적 기업 활동을 영위하는 계열 회사 간 전출의 경우 전출 근로자와 원소속 기업 사이에는 온전한 근로계약 관계가 살아있고 원소속 기업으로의 복귀 발령이 나면 기존의 근로계약 관계가 현실화되어 계속 존속하게 되는 바, 위와 같은 전출은 외부 인력이 사업조직에 투입된다는 점에서 파견법상 근로자 파견과 외형상 유사하더라도 그 제도의 취지와 법률적 근거가 구분되므로 전출에 따른 근로관계에 대하여 외형상 유사성만을 이유로 원소속 기업을 파견법상 파견사업주, 전출 후 기업을 파견법상 사용사업주의 관계로 파악한 것은 상당하지 않고 앞서 본 바와 같이 여러 사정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신중하게 판단하여야 한다. 이. 정보통신 사업 등을 영위하는 갑 주식회사의 플랫폼 사업 부문이 분할되어 을 주식회사가 설립되었고 그 후 을 회사의 분할을 통해 플랫폼 사업을 전담하는 병 주식회사가 설립되었는데 갑 회사가 플랫폼 관련 신규 사업을 진행하면서 계열회사인 을 회사와 병 회사로부터 다수의 근로자를 전출받았고 이에 따라 위 사업의 담당 부서로 전출되어 관련 업무를 수행한 을 회사 소속 근로자인 정 등이 갑 회사를 상대로 근로자 지위 확인 등을 구한 사안에서 제반 사정에 비추어 을 회사와 병 회사를 근로자 파견을 업으로 하는 자라고 보기는 어려운데도 이와 달리 보아 갑 회사의 직접 고용 의무를 인정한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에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